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시원한 아이스크림보다 더 달콤한 초콜릿보다 더 나는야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시원한 아이스크림보다도 달콤한 초콜릿보다도 나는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무서워. 주변이 온통 깜깜하니까 너무 무섭다.
맞아. 깜깜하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잖아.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지 않아?
걱정 마. 여기 밝은 곳에 있으니까 우리는 안전해.
그래, 나 빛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 것 같아. 빛은 어둠을 없애주잖아. 그럼 난 무섭지 않아.
맞아, 맞아. 빛 없이는 살 수 없지. 세상이 온통 깜깜하면 엄마, 아빠 얼굴도 볼 수 없고 빛이 없어서 나무와 꽃들도 자라지 못하고 우리도 캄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
그러게. 빨리 아침이 돼서 온 세상이 환해졌으면 좋겠다.
야, 너 그거 알아? 온 세상을 비추는 빛이 있대.
어? 그게 뭔데? 나도 그거 갖고 싶다. 알려줘.
그건 말이야, 바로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죄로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셔.
그럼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면 나도 빛처럼 밝아지겠네.
맞아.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에서 예수님에 대해 알려준대. 어떻게 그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지도 말이야.
우와, 얼른 성경학교 말씀 듣고 싶다. 난 빛이 필요하단 말이야.
자, 어서 말씀 여행으로 떠나보자. 전도사님!
넌 내 거니까 내가 시키는 것만 하고 내 말만 잘 들어야 돼. 알았어? 자, 집 청소부터 하도록 해.
네, 주인님.
아니, 이런. 아직도 이것밖에 안 했단 말이야? 몸을 빨리 움직여야지. 빨리 일을 안 하면 매를 맞게 될 거야. 알았어?
아, 잘못했어요, 주인님. 더 열심히 할게요.
이쯤 하면 청소는 됐고 창고를 지어야 하니 여기 벽돌을 쌓아 창고를 만들도록 해. 쉬지 말고 빨리빨리 해. 내일까지 일을 끝내면 다른 일을 시킬 거야. 넌 내 종이니까 내 말대로 열심히 하도록 하여라.
네, 주인님. <laughs> 이보시오, 주인장. 여기 이 노예 나에게 파시오. 내가 사겠소.
뭐? 이 노예를 산다고요?
그렇소. 저 불쌍한 노예를 내가 사야겠소.
흥, 돈이 많은가 보지? 어쩌지. 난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저 종을 팔 생각이 없는데. 혹시 당신이 가진 모든 것. 아니지, 아니지. 당신 생명을 주면 모를까. 절대로 이 종을 팔지 않을 것이요.
내가 가진 모든 것, 내 목숨까지도 다 주겠소. 그러니 종을 나에게 주시오.
자, 이제 넌 자유야. 내가 널 구하려고 목숨을 버리기로 했거든. 이제 너는 자유니 행복하게 살거라. 예수님, 나를 구하시려고 목숨까지 버리시다니요. <laughs> 이제 예수님이 나의 주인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제 제가 그리스도의 것, 예수님의 것이 되었으니 예수님을 위해 살겠어요. 주인이신 예수님 말씀만 따르며 살게요. 사랑해요, 예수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성경학교 둘째 날이에요. 어제 온 세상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기억나요? 하나님이 만드신 정말 아름다운 세상도요. 그런데 지금은 온 세상이 깜깜해졌어요. 하나님이 만든 멋진 세상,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던 사람은 다 어디 갔을까요? 아휴, 모든 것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 모든 것이 다 망가진 거예요. 죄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에요. 첫 번째 사람 아담과 하와의 죄로 그 자손들인 모든 사람들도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죄는 정말 무서운 전염병과 같아요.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사탄의 종이 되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께 죽음이라는 벌을 받게 돼요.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이 그대로 죽게 내버려 둘 수가 없었어요. 죄에 물든 사람들을 살릴 한 가지 방법을 찾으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벌을 받기로 한 거예요. 그렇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랍니다. 하나님이면서 사람이 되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마리아의 뱃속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깨끗한 분이세요. 하지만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나 대신 죽음의 벌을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벌을 받지 않아도 돼요. 죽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 대신 벌 받으셨고 사탄에게 낼 값을 치르셨거든요. 예수님이 목숨을 바쳐서 나를 죄에서 사탄의 종에서 구하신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해요. 예수님 때문에 나의 죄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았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요, 놀라지 마세요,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답니다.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저기 천국에 올라가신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세요. 또 천국에 우리를 위한 집을 짓고 계시지요. 우리와 함께 사시려고 준비하시는 거예요. 또 우리 예수님은요, 하늘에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 교회를 세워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돕고 계시죠. 다음 시간에 성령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올 준비를 하고 계세요. 믿는 사람들을 데리고 천국에 가시려고요. 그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원한 벌, 죽음이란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반가워서 하하하하 웃는 사람도 있고 벌을 받아 슬퍼 울며 슬퍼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게 되니까 하하하하 웃겠죠? 사도신경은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가 죽으셨다가 다시 사시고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가 또 죽으셨다가 살아나시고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고요. 온 세상이 깜깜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이 보이지 않고 답답하고 식물도 자라지 않고 우린 살 수 없을 거예요. 욕심, 미움, 짜증, 죄로 물든 깜깜한 세상을 밝게 비춘 빛, 바로 우리 예수님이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목숨을 바쳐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사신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함께 있다면 걱정 없어요. 아무리 못난 사람도 어떤 나쁜 사람도 예수님은 사랑해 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세요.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용서받아요. 지금 예수님을 믿으세요. 빛이신 예수님께 나오세요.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죄는 깨끗이 씻어지고 마음엔 기쁨과 평안이 가득해진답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니까 우리의 미래도 행복이 가득하겠죠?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 반짝반짝 빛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전도사님 따라 기도할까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기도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한마디 한마디 고백하며 기도할 거예요. 정말 중요한 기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기도를 할 거니까요. 자, 준비됐나요? 두 손 모아볼까요? 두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 따라 고백해요. 예수님, 나는 죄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 시간 내 마음에 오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